안녕하세요, 강포도입니다. 저희 포도원의 명물이죠, 세네카인데, 세네카는 알이 좀 작습니다. 송이도 작고 캠벨 정도나 캠벨보다 조금 작은 알, 어, 네, 그 정도 되는데 청포도예요. 청포도. 조생종 청포도. 팔월 오일부터 생산하는 포도인데요. 어, 보통 이 나무도 보통 수세가 너무 강해가지고 한 이십 미터씩 펼치는 나무인데, 저도 지금 이 나무를 이십 미터 정도, 이십사 미터 정도 펼쳐놨습니다. 아, 향이 나네요. 이 영상에는 향이 없는데 어쨌든 향이 진동하는 그런 포도입니다. 물론 이제 알이 좀 작고 조생종들은 좀 알이 작아요. 근데 이제 어쨌든 알이 좀 작고 그래도 향이 좋고 껍질까지 다 먹을 수 있고, 어, 그런 포도입니다. 음, 보세요. 멋지죠? 포도. 아, 포도 멋지게, 예, 있습니다. 송이들이 많이 커졌, 커졌네요. 알이 크면서 이제 송이가 좀 볼만해졌는데, 아, 이렇게 음, 이 정도 됩니다. 송이가 이 정도 되죠. 아. 와, 멋지네요. 포도. 그죠? 세네카. 네. 미국의 육종한 품종이고요. 아, 우리나라에 도입된 지는 오래됐는데 이 품종을 지금 재배하는 농가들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괜찮은데, 음, 이 품종도 이제 저희 제자들이 주축으로 해서 재배하고 있는 포도입니다. 세네카. 야, 송이들 좋네요. 음, 언제 이렇게 송이가 커졌어? 어, 강포도 특징은 이제 나중에 익으면서 알이 커진다고 그랬죠. 아, 진짜 익으면서 이렇게 알이 많이 커졌습니다. 음, 어, 다 상품이네요. 아, 음, 향이 좋습니다. 향이 나기 전에 <laughs> 새 구멍 다 막아야 되고요. 아, 다 새들이 정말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한 나무인데요. 한 나무. 이십사 미터 정도 되는 한 나무입니다. 세네카. 와. 여러분, 영광포도원에 오십시오. 세네카 맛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